안녕하세요. 저는 무주군 자원봉사센터와 함께 연계하여 해놀이 구연동화라는 동아리의 장을 맡고 있는 전희영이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저희 구연동화 활동에 대해서 잠시 소개를 할까 합니다. 우선 이야기 한 편을 들어보시겠어요? 산 좋고 물 좋은 무주에는 다섯 손가락 가족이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다섯 손가락 가족들이 서로 다투고 있어요. 자기가 최고라고요. 내가 최고라니까. 내가 최고라니까요. 내가 최고인데. 내가 최고라니까요. 아닌데. 내가 최고인데. 내 얘기를 들어봐. 나는 무주에 살고 계시는 어르신들의 집을 치워도 드리고 공사도 해주며 어르신들이 따뜻하게 사실 수 있게 봉사활동을 하고 있으니까 내가 최고지. 무슨 말씀이세요? 내가 최고라고요. 나는 어머니 봉사단에서 맛있는 반찬을 만들어 지역 어르신들에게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내가 최고죠. 무슨 말씀이세요? 저는 지역의 아이들에게 공부도 가르쳐주고 함께 놀아주는 멘티 멘토링을 하고 있으니까 제가 최고라고요. 어머, 무슨 말씀이세요? 제가 최고라고요. 저는 구연동화를 배워서 지역의 어르신과 친구들에게 재미나는 동화를 들려드리니 제가 최고지요. 아닌데. 내가 최고인데. 나는 무주군의 어린이 봉사단이라고요. 고사리 봉사단이요. 저는 지역의 어르신들을 찾아가서 노래도 해드리고 율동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내가 제일 최고라고요. 아니라니까. 내가 최고라니까. 아니야, 내가 최고야. 무슨 말씀이세요? 제가 최고라고요. 내가 최고인데. 그런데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시던 손바닥 할아버지께서 말씀하셨어요. 얘들아, 싸우지 말거라. 나는 너희들이 따뜻하게 집을 고쳐주고 맛있는 반찬에 재밌는 이야기에 또 우리 귀여운 고사리 봉사단이 들려주는 율동이 얼마나 재밌는지 모른단다. 나는 너희들 덕분에 아주 아주 행복하단다. 그러니 너희들은 나에게 모두가 최고란다. 자, 무주에는 이렇게 다섯 손가락 가족들이 지역의 어르신, 아이, 또 아이들을 위해서 봉사활동을 하고 있다고 해요. 저희 구연동화 봉사활동은요, 이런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지역의 많은 분들께 내년에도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저희 해놀이 구연동화 일원들은요, 더 열심히 노력하려고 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